안녕하세요, 오파드입니다. 진짜 패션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 정식 영상으론 EP.1 도메스틱은 짭이다에 이은 두 번째, 그러니까 EP.0.5 진짜 패션까지 하면 세 번째 영상이죠. 전 영상의 말미에 제가 집어넣은 다음 영상으로는 어떤 주제를 보고 싶으신가요? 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다뤄달라는 댓글들을 달아주신 주제, 바로 스파에 관하여입니다. 일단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파는 오파드가 말하는 진짜 패션의 영역에 들어올 수 있는가? 혹은 도메스틱은 짭이다 라고 하던데 그럼 스파는 짭이 아닌가요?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그냥 짭이죠, 짭. 뭐 자찌, 자렌시아가, 자지부스트까지. 어떻게 짭이 아니에요. 이걸 뭘 어떻게 얘기하고 쉴드를 쳐줘. 도메스틱을 내려치기 하기 위해서 이 스파를 짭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죠. 뭐 솔직히 저는 도메스틱에 관해서 뭐 내려치기 같은 걸 하지도 않았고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만 말씀을 드린 것 뿐이에요. 아, 뭔가 자만 <laughs> 들어가면 어감이 이상해지네. 암튼 그리고 짭이 어떻게 진짜 패션이 되겠어요. 자, 그럼 여러분의 궁금증이 해결되셨길 바라며 그럼 갑니다. 네, 뭐 솔직하게 결론은 저렇지만 그럼 그냥 댓글로 넵 스파도 짭이요 이러고 말았지 굳이 영상까지 만들진 않았겠죠. 스파도 짭 맞아요. 짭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 기준에 진짜 패션의 영역에 못 들어오는 상업 대중 패션이기도 하고요. 다만 도메스틱과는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도메스틱만큼 부정적으로만 보지도 않고요. 굳이 도메스틱이랑 비슷하게 부정적인 느낌으론 스파보단 보세 쪽이 더 가깝고, 아무튼 그럼 이번 영상에선 이에 대한 제 생각을 자세히 말씀드리는 시간이 되겠네요. 분명히 저는 도메스틱보다는 스파가 낫다고 생각하고, 그 이유는 스파는 도메스틱과는 달리 그 나름의 최소한의 명분은 있고 그것을 지키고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또 그로 인해 분명히 존재 가치도 있다 봅니다. 자, 일단 먼저 대부분 알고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대부분은 그냥 자라, 흐앤므 같은 대충 싸고 브랜드 로고 없고 이것저것 많은 이런 것이 스파다라고 추상적으로 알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이 스파의 사전적 의미와 개념에 대해 간단하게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위 네이버 백과사전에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할 얘기들도 말이죠. 핵심적으로 보셔야 할 부분은 의류기획, 디자인, 생산, 제조, 유통, 판매까지 전 과정을 제조회사가 맡는다는 이 부분입니다. 사실 뭐 의류기획, 디자인 이 부분은 까놓고 유행하거나 핫한 이쁜 디자이너 브랜드의 제품들을 베껴서 잘 팔릴 만한 제품들을 기획하되 법적으로 소송을 걸려도 빠져나갈 수 있게 디자인을 수정하는 과정일 것이고, 사실 이 부분은 뭐 쉴드 칠 게 없죠.
아무튼 거기에다 뭐 가격대가 잘 먹힐 수 있게 저렴하게 재질이라든지 디테일을 수정 혹은 제거한다든지 하고 그 제품들을 잘 팔리게 광고를 한다든지 뭐 기획하는 정도까지겠죠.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 그리고 여러분도 유심히 보셔야 할 부분, 생산, 제조, 유통, 판매까지 전 과정을 제조회사가 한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보통 domestic 브랜드의 경우 옷을 만들려고 하면 제품의 디자인이라고 해야 하나? 시안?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원단을 찾으러 원단 시장을 돌아다니고, 그럼 이제 이 디자인과 원단을 가지고 패턴실이라고 부르나 패턴 공장이라고 부르나 그 작업 지시서였나? 그런 거 만들고 해주는 거기. 제가 뭐 직접 해본 건 아니라 아무튼 또 공장을 가서 만들어 달라고 하죠. 그리고 만들어줬으면 요새는 보통 자사샵보단 남자면 무신사나 29cm, 여자 쪽은 진짜 잘 모르겠는데 지그재그? 뭐 여기가 domestic 취급하는 데인가? 아무튼 저런 플랫폼이나 중개 사이트들을 통해 판매되는 수량 혹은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을 것입니다. 뭐 판매 수량이 굉장히 적은 브랜드들은 본인들의 SNS를 통해 유입되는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판매해도 되는 끼케야 몇십, 몇백 장의 수량이기 때문에 자사샵만으로도 충분할 수도 있겠지만요. 저 중에 규모가 커지거나 아니면 애초에 어느 공장 등에서 혹은 플랫폼에서 런칭하는 브랜드 같은 특수한 소수의 경우를 빼곤 대체로 다 저렇습니다. 사실 뭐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안에 세세한 과정이나 업체들이 더 껴있을 수도 있겠죠. 인플루언서나 유튜버들한테 제품을 꽂아주는 광고 대행사라든지, 요샌 뭐 브랜드 특집으로 무신사 계열 구독자 10만 단위 유튜버들한테 광고 맡기려면 영상당 단가가 3천에서 1억까지도 한다던데. 자, 그럼 제가 저 과정을 간단하게라도 설명한 이유, domestic 브랜드라고는 하지만 실제로 본인들이 하는 건 딱 한두 가지 정도밖에 없는 거죠. 그 외는 어떻게 보면 외주인 거죠. 그 과정 하나하나에 다 외주업체들의 마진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원단 가게도 원단 값으로 마진을 볼 것이고, 두 번째로 패턴실에서도 인건비 등의 마진을 볼 것이고, 세 번째로 공장에서도 제작비 및 인건비 등의 마진을, 네 번째로 플랫폼이나 중개 사이트들에서는 수수료를, 생산, 제조, 유통, 판매 이 모든 과정 과정마다 각자의 마진 및 수수료들이 들어가서 제품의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예를 들어 10만원에 판매되는 제품의 경우 domestic 브랜드는 아마 원가가 2, 3만원 정도일 건데 이조차도 저런 중간 유통 마진들이 껴 있단 겁니다. 뭐 각자 다 할 말이 있긴 하겠지만 소비자의 입장만 놓고 봤을 때, 그럼 결국 마지막으로 이것을 소비하는 소비자들이 저 꽉 차 있는 유통 마진의 마지막 폭탄을 고스란히 떠안는다는 것이죠. 스파의 경우는 위에도 설명해 놓은 것처럼 이 디자인, 생산, 제조, 유통, 판매까지 다 직접 하기 때문에 저 유통 마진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 스파의 또 다른 기본 조건 중 하나가 대량 생산, 대량 판매, 즉 박리다매를 기본 모토로 하기 때문에 같은 옷을 제작하더라도 100개와 10,000개의 단가 차이는 티셔츠의 경우 뭐 이 정도까지도 난다는데, 사실 세계적인 스파 브랜드들은 10,000개 단위도 아니죠. 그럼 제작 원가 및 판매 단가가 얼마나 저렴해질 수 있는지 대충 한 감이 오시겠죠? 이게 바로 스파의 장점이자 존재 이유입니다. 왜냐면 사실 제가 발매하는 브랜드의 컬렉션이라든지 콜라보 제품들 혹은 단일 제품들 얘기할 때 항상 되게 평가를 짜게 했거든요. 그럼 맨날 달리는 댓글이 아니 그럼 대체 뭐 사라는 거임? 그렇게 아이템을 잘 보면 옷도 잘 입겠네? 근데 왜 그따위로밖에 못 입음?
아, 씨발놈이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
하, 새끼들. 내 성질 까먹었지. 아니 씨발, 애초에 나는 그 기준이 돈이잖아. 내 돈과 여러분의 돈이 걸려있는 건데 어떻게 그냥 다 이쁘다고 해줘. 진짜 추천할 때 단순히 제품이 이쁘기만 해서는 안 되고 가격, 트렌드, 수량 뭐 진짜 그런 요소들을 다 고려해서 해야 하고, 이게 내가 입거나 신을 게 아니고 다시 팔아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기준이니까 당연히 평가가 짤 수밖에 없는데 그럼 대체 뭘 사란 거야 같은 소리나 하고, 그럼 내가 이쁘다고 하면 다 사고 구리다고 하면 안 살 건가? 뭐 이렇게 자들이 없어. 니들 살 건 니들이 알아보고 남 눈이 아닌 니들 눈에 이쁜 걸 사셔야죠. 예? 아, 근데 생각해보니 유튜버들이 추천하면 짭인 줄도 모르고 그냥 무지성으로 우르르 사고, 대충 아무 특색 없는 무난한 거 가지고 와서 괜찮다고 하면 또 우르르 사서 클론룩 되고, 유튜버들이 이쁘다면 아무리 봐도 구린 것도 무지성으로 바로 따라 샀다가 가격 떡락하고 이런 거 몇 번을 당해도 그래도 대깨로 빨아주고, 그래서 무신사 계열 유튜버들이 구독자 몇십만 이런 거 보면 대체로 패션에 대해 자아들이 없는 건 맞는 것 같기는 해. 거기다 난 내가 옷 잘 입는다 얘기도 안 했고 99%가 팔려고 사지 입으려고 사는 게 아닌데 뭔 내 옷 입는 얘기를 해. 저런 거에 대한 내 기준과 눈이 틀린지 맞는지는 내가 샵에서 판매하는 제품이나 혹은 크림 같은 데 판매해서 얼마 이득을 보는지 그런 걸로 기준 삼아서 평가를 해야지. 그럼 내가 수긍이라도 하겠다 이 병신 새끼들아. 아, 순간 성질머리 나와버렸네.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항상 옷이나 신발에 대해 우리는 뭐 사란 거임 이런 생각과 하이엔드 혹은 럭셔리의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이쁘긴 해도 저건 가격이 너무 비싸서 이런 얘기들을 엄청 많이 하는 거 보면 실제로 이런 분들이 대다수인 것 같아요. 아니, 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맨날 가성비 가성비, 꿀템 꿀템 이런 거 찾아들 다니시는 것 같은데, 사실 진짜 패션은 예술의 영역이고 이런 예술의 영역에서 가성비를 찾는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어불성설이다라고 전에도 말씀드렸긴 하지만 뭐 각자 생각하는 패션이라는 게 다를 순 있으니까 이게 대다수의 여러분이 생각하는 패션이고 이러한 가성비 꿀템을 찾는다면 이게 스파의 장점과 부합하는 거고 이게 스파의 존재 이유입니다. 사실 일반인들 기준에선 옷 잘 입는다고 해봐야 엄청나게 빠를 필요는 없거든요. 한국에서 그냥 자라, 흐앤므 이런 데서 나오는 신상들만 빠르게 빠르게 캐치해서 사도 일반인들 사이에선 와, 얘 옷 잘 입는다 이런 얘기 충분히 들으실 수 있어요. 왜냐? 어차피 세계적으로 유행하면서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꺼려하지 않을 만한 무난한 제품들만 혹은 좀 난해하더라도 그러한 디테일들은 수정해서 덜 난해하게 만들어서 그런 것들만 모아서 파는 게 스파잖아요. 거기다 가격까지 저렴하네?
이게 가성비잖아요. 최고의 가성비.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최근 전성기만큼은 아니어도 무슨 소아성애자 어쩌고 문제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현재 가장 인기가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들 중 하나인 발렌시아가의 제품, 그리고 자라의 제품, 그리고 한 도메스틱 브랜드의 제품 다 비슷하죠? 사실 옷 잘 모르는 분들이 봤을 땐 착샷으로 비교해버리면 아예 색감만 좀 다르지 같은 바지 아니냐고 할 수도 있을 정도로 같은 제품입니다. 당연히 발렌시아가가 가장 먼저 발매했고 그 다음은 스파와 도메스틱 브랜드들에서 따라 만든 거죠. 하지만 가격을 살펴볼까요? 발렌시아가의 경우는 약 200만원대, 자라의 경우 10만원, 도메스틱의 경우 40만원입니다. 애초에 하이엔드 럭셔리 디자이너 브랜드를 가성비의 잣대로 평가하는 분들은 없을 테니 저 발렌시아가의 가격은 아예 논외로 두고 스파와 도메스틱의 가격 차이를 보면 무려 4배입니다. 디테일적으로 스파보단 도메스틱 브랜드 제품에 무언가가 더 들어갔을 수도 있긴 하겠죠. 하지만 그 디테일들이 4배란 가격 차이를 만들어낼 만큼은 아니란 건 제가 굳이 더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것이라 봅니다. 그리고 뭐 반대로 오히려 흐앤므도 아니고 자라 정도면 엔간한 도메스틱 브랜드 제품보다 퀄 좋은 경우도 부지기수고요. 이건 제가 보다 와닿을 수 있게 예를 들어드린 것이고 대부분의 도메스틱이 이렇습니다. 결국 가성비 부분에 있어서는 스파 브랜드와 비교조차 되지 않게 비싸며 명분상으로는 고객 여러분들이, 패션을 좋아하는 많은 분들이 비싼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들은 가격 때문에 망설이는 것이 안타까워서 뭐 어쩌고 저쩌고 개주접들을 싸지만 그냥 양심 팔고 카피해서 돈 벌고 싶다를 포장하는 말일 뿐이고 그냥 자기 배를 불리기 위함일 뿐입니다. 이게 본심이고 목적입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겠죠.
아니 위에 스파 브랜드 예로 든 자라만 해도 회장이 얼마나 부잔지 모름. 2019년엔 세계 부자 순위 8위까지 갔었는데 크크, 스파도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님? 대체 뭐가 다름?
다릅니다. 차이도 있고요. 위에도 말씀드렸지만 까놓고 둘 다 누군가는 피땀 흘려 만드는 결과물을 훔쳐서 만들었다는 것엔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최소한의 명분은 있어야죠. 그리고 그걸 지켜야죠. 그래야 조금이라도 설득이 될 거 아닙니까? 위에 말한 패션을 좋아하시는데 돈은 없는 고객 여러분이 어쩌고. 네, 진짜 도메스틱에서 맨날 말하지만 정작 도메스틱에선 찾을 수가 없는 가성비. 그게 스파의 명분이자 존재 가치이자 존재 이유입니다. 위에 말한 대로 애초에 도메스틱은 위에 말한 여러 과정에서 중간 마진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게 다 붙고도 이득을 남겨야 되는데 어떻게 진짜 가성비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어불성설이죠. 그들이 말하는 가성비는 그들만의 가성비일 뿐입니다. 그럼 위에도 말씀드렸지만 결국 소비자, 구매자, 즉 여러분들이 그 비싼 값 주고 사면 그게 피해자 아닐까요?
하지만 스파는 그걸 해내잖아요. 다만 스파 브랜드도 결국 기업이고 회사이다 보니 이득을 추구하고 이윤을 만들어내야 운영이 되죠. 하지만 도메스틱과는 다른 점은 이 부분이죠. 박리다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최첨단까지는 아니어도 나름 첨단의 패션을 저렴하게 느끼면서 즐기고 이로 인해 패션의 세계로 입문할 수 있게 정말 저렴하게 최소한의 마진으로. 이 스파 브랜드의 마진율에 대해서도 제가 기사 하나를 첨부해 드릴게요. 자라가 60.5%의 마진율을 달성하자 이렇게 여기저기 기사까지 뜰 정도로 호들갑을 떨면서 엄청난 마진율이라고 치켜 세워주죠. 그래프를 보시면 다른 스파 브랜드들은 당연히 이 수치보다도 떨어지고요. 이 마진율이라는 게 제가 뭐 경제 경영 전공이 아니라 확실하겐 말 못하겠는데 자라가 제품의 원가가 1이면 1.6에 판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용어 설명에 대해 찾아보니까요. 그러니까 비슷한 디자인과 비슷한 퀄리티의 바지를 만든다고 했을 때 자라의 경우 제작 생산부터 자기들이 다 하니까 원가도 엄청 저렴한데 마진율조차 60% 밖에 안 보는데 도메스틱 브랜드의 경우는 같은 퀄리티여도 원가도 스파 브랜드보다 비싼 데다 마진율도 최소 2배에서, 아니 사실 2배는 거의 뭐 pre-order 받거나 세일할 때의 가격일 거고, 여기에 뭐 예전부터 많이 언급되던 건데 흔히 말하는 뭐 테깔이라고 하죠. 그런 특수한 경우는 아예 제외하고 일반적으로는 아무리 카피라고 해도 본인들이 원단 시장 뛰어다니고 패턴 공장 뛰어다니고 뭐 이런 식으로 만든 제품들의 마진은 기본 3배에서 많게는 대여섯 배까지. 그러니까 마진율 200%에서 500%까지 본다고 하니 뭐 거의 10배 차이가 나버린다. 그런 말 다 했죠. 그러니까 막 여러분들이 하는 말들이 있잖아요.
돈 없으면 패션을 좋아하지도 말란 건가요? 명품 살 돈 없는 사람들은 뭐 사란 건가요?
뭐 대충 이런 류의 이걸 채워주는 게 스파 브랜드고 이게 그들의 존재 이유예요. 그리고 누구에게나 처음이란 건 있잖아요. 처음 옷을 살 때 접근성 있게, 그래서 그렇게 옷을 사 입으면서 패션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되고 그렇게 유입을 시킬 수도 있는 뭐 그런 부분 일정치의 선한 역할을 실제로 하고 있고 주장할 수 있는 건 스파 브랜드다 이거죠. 거기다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정말 카피나 짭만이 아닌 진짜 그 브랜드의 향수를 보다 진하게 느낄 수 있게 이제는 디자이너 브랜드들과 직접 콜라보까지 주기적으로 해서 내주잖아요. 이것 외에도 제가 기억하는 것만 꼼데가르송, 베르사체, 이자벨마랑, 마르니, 마르젤라 등등 정말 많죠. 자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갖고 있는 자라 아더에러라든지, 그리고 유니클로와 르메르의 합작 라인인 U 라인이라든지, 솔직히 저런 하이엔드 디자이너 브랜드의 제품 맛을, 감성을 저가격에 제공한다? 그것도 합법적으로 정식으로 콜라보를 해서? 이게 진짜 그동안 카피해서 번 돈을 뭐 브랜드 측에도 빚을 갚고 소비자들에겐 이러한 디자이너들의 감성을 100%까지는 아니어도 기존 스파 브랜드에서 판매했던 제품들보단 보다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거죠. 도메스틱 브랜드에서도 요새는 뭐 이런 걸 따라해서 가끔 하긴 하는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약간 그들만의 디자이너 <laughs> 브랜드라고 해야 하나? 아니면 뭐 솔직히 브랜드의 가치는 인정하겠는데 패션 쪽으로 봤을 땐 전성기가 한참 지나서 유행 이런 거랑은 한참 거리가 먼 그런 브랜드들이랑이나 자기 과시용으로 약간 뭐 포트폴리오용으로 하는 느낌이라 소비자들한테는 실질적으로 크게 도움이 되는 뭐 그런 느낌은 아니라고 보는 게 맞다는 거죠. 자, 결론을 내려야겠죠. 그러니까 스파도 짭 맞아요. 단순히 레퍼런스 수준을 넘어서서 짭이라고 보는 게 맞는 정도로, 짭이라고 보는 게 맞는 정도로 베껴대는 건 맞는데, 스파는 최소한의 명분, 그러니까 저렴한 가격의 가성비 혹은 패션의 보급, 입문제로서의 필요성 등 그런 거라도 있고 실제로 그 명분을 지키고 있다. 하지만 도메스틱은 자신들의 주장일 뿐 이 최소한의 명분들조차 없거나 지키고 있지 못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하이엔드 디자이너 브랜드에 유행하고 있는 혹은 핫한 아이템들의 저작권을 뭉개면서 카피를 한 제품들을 제작, 판매하고 있다는 것. 이것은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라 생각하긴 하는데 개선이 될 수가 있을런지, 이게 이 둘의 공통점이자 앞으로 풀어나가야 할 숙제겠죠. 아, 그러고 보니까 전에 도메스틱은 짭이다 그 영상에 막 악플 하나 장문으로 되도 않는 댓글 달던 친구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 친구가 제일 걸고 넘어졌던 게 메시지를 부정하지 못하고 약간 메신저를 공격하는 그런 전형적인 친구였는데, 와, 막 자기 도메스틱은 절대 짭이 아니래. 뭐 열심히 하는 브랜드들이 얼마나 많고 막 그런 얘기를 쭉 써놔요. 그리고 내가 그러면은 그 브랜드 하나만 딱 얘기해보라고. <laughs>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그냥 꽉 물고 막 대답도 못하고 대답도 안 하고, 아니 뭐 사실 못하는 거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막 그러면서 이제 저를 걸고 넘어지면서 그 친구가 제일 걸고 넘어졌던 게 제가 전에 영상으로도 올리고 현재 저희 오파드 사이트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민 프로젝트 바지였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제가 딱 스파의 저 장점을 생각하면서 기획이라고 해야 하나 만든 게 저 민 프로젝트였었거든요. 그래서 잠깐 설명을 좀 하자면 이건 제가 그냥 아예 단가를 깠었는데 그냥 진짜 딱 100% 마진이에요. 근데 도메스틱의 일반적인 생산 과정과는 다르게 원단 및 제품 생산을 아예 인도네시아에서, 저는 솔직히 잘 몰랐고 지금도 모르지만 인도네시아가 베트남이 중국보단 질이 좋다고 그때 당시엔 들었었고, 실제 완성된 제품 퀄리티도 락킥스의 사장이자 수많은 도메스틱 브랜드 제품을 제작해본 정현우 대표님도 이 바지 보더니 이게 큐잉보다도 원단이나 마감 퀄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이 가격이라고? 아, 그냥 세배 뛰게 해. 이 정도면 그래도 싼데? 뭐 이 정도까지 말씀하셨으니 퀄리티에 대한 부분은 공증을 받았다라고 해도 무방하겠죠. 그러니까 마치 스파처럼 생산부터 제작까지의 과정을 최소화해서, 물론 스파와는 달리 저는 한 단계 정도는 추가가 됐죠. 아무튼 저 모든 과정을 모두 다루는 굉장히 큰 한 업체에 다이렉트로 맡겨서 했었고, 그렇다 보니 제작 수량이 굉장히 많아야 했지만 디자인 자체도 큐잉 거 그대로 한 거에 원가 절감을 위해서 똑딱이를 밴딩으로 바꾸거나 뭐 그런 것 뿐이었고, 아무튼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딱 스파를 표방해서 만든 제품이었어요. 실제로 좀 싸게 많은 분들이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기본에 가깝지만 그러면서도 있을 건 있고 시그니처 디테일이라고 할 만한 부분도 있는, 아무튼 퀄리티 좋은 제품을 대량 생산을 통해 많은 분들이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게를 염두에 두고 만든 박리다매용 제품이었던 거죠. 그리고 마케팅도 따로 광고비 같은 거 없이 그냥 자체적으로 하려 했었는데 뭐 이것도 또 얘기하면 저격이 되겠네.
아무튼 뭐 그래서 거기다 저것도 queuing 때랑 조건이 같았는데 완판되면 수익의 50%를 떼주려고 했어요. 떼준다고도 했었고. 그럼 고작 저 마진으로 파는데 내가 돈을 벌려고 했겠냐고. 저게 이제 2018년 이 짝 저짝으로 제작했던 건데 제가 2017년에 신고했던 매출, 그러니까 부가세 표준 증명상 약 12억 원 정도였단 말이에요. 진짜 세금 내면 남는 게 없었어요. 저 정도 마진으로 팔면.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도메스틱은 짭이다 영상을 말한 것부터가 뭐 그 댓글 달거나 안 좋게 보는 놈들이야. 쭉 내가 모든 디자인을 카피인 거 알면서 컨펌했던 거 아니냐면서 지들이 이제 도메스틱 브랜드에서 일했거나 하고 있으니까 그럴 거야 라는 지들만의 경험대로의 뇌피셜, 뇌내 망상을 펼쳐가면서 내가 짭을 다 알고 용인했다. 실제로는 그러지도 않았지만 그렇다 해도 결국 나도 방관을 했다. 이것만으로도 내 자신의 과오를 내 스스로 밝힌 셈인데 뭘 내가 깨끗한 척이니 어쩌니. 그냥 어우 늑능한 새끼들. 그냥 얘네는 난 놓고도 기역자가 뭔지도 모를 새끼들이에요. 요새 애들 하여튼간에 아주 그 문해력이 아주 떨어져. 그리고 또 그런 걸 꼭 티를 내. 멍청한 새끼들. 아무튼 거기다 민 프로젝트도 아직도 그대로 걸려있는 거 보면 결국 너도 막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아무튼 제가 위에 언급한 스파 브랜드의 장점처럼 전 정말 남는 거 없이 많은 분들이 비싼 queuing보단 저렴한 민 프로젝트로 저때 당시에 카고 감성을 느끼셨으면 하는, 물론 뭐 원작자인 비비안 웨스트우드한테는 할 말도 없고 죄송하죠. 죄송한데 암튼 진짜 딱 그런 마인드였었기 때문에 현재도 다른 제품들은 몰라도 저 민 프로젝트 제품은 판매하는데 크게 찔리거나 하는 게 없어요. 제품 자체도 대량 생산을 통해, 그러니까 결국 내 돈을 통해 단가를 낮추고 제품의 퀄리티나 디테일에 비해 마진을 적게 책정하여 저렴하게 판다는, 그게 결국 구매자로 하여금 합리적인 소비를 하게 해줬다라는 최소한의 명분은 지킨 셈이니까. 마치 스파처럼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고, 자, 다음 영상은 제가 주제를 정하겠습니다.
오파드 이 새끼 뭐하는 새끼임? 이런 거 말하고 만들 자격은 돼?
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갑니다.